상품 안에 카드 세 장과 패브릭 스티커 열두 장이 들어있어요. 한 장의 카드를 만들 때 네 장의 패브릭 스티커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네 장 패브릭 스티커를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카드 한 장과 네 장의 패브릭 스티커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먼저 카드를 보면 카드가 약간 한쪽 면이 무늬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이 겉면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안쪽 면을 보고 놓으신 다음에, 자, 카드에 여기 접혀 있는 부분이 있죠. 접혀 있는 부분을 한번 접어 보면요. 요렇게 자, 요렇게 접어보면요. 이쪽 부분을 접혔을 때는 요 접힌 부분 끝까지 가고 반대쪽은 조금 여유가 있죠. 이 카드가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조금 짧은 면이 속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안쪽 면이 되는 거고 이게 겉면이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접히면 카드가 딱 맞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이 뚫려 있는 부분을 살짝 그려줄 거예요. 연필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짝 테두리 선을 그려주세요. 요 뚫려 있는 면에다가 패브릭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돼요. 이제 패브릭 스티커 네 장을 하나씩 붙여줄 건데요. 먼저 이 스티커가 그대로 붙이시면 지금처럼 카드보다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가로면을 팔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도록 이렇게 위치를 표시를 하셔서 잘라주시면 돼요. 스티커의 크기는 다 조금씩 다를 수 있고요. 원하는 크기대로 잘라서 사용을 하셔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한번 배치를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붙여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붙여주셔도 돼요. 그러면 겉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보이겠죠? 여기가 분홍색이 너무 많이 보인다 싶으시면 이렇게 약간 위치를 이동을 해서 먼저 배치를 해보시고 실제로 보이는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신 다음에 그대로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번 붙여볼까요? 패브릭 스티커 뒷면 이형지를 이렇게 떼서 여기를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금방 붙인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잘못 붙였다 싶으면 이렇게 살짝 떼셔가지고 다시 붙이셔도 돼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되고요. 이제 상품 안에 들어있는 양면 테이프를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자른 양면 테이프를 이형지를 제거를 하시고요. 카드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 가장자리 부분에 붙여주세요. 딱풀을 이용해서 원단이 없는 부분을 카드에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딱풀로 양면 테이프 한쪽 이형지도 마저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이제 카드 두 면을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어, 이제 안쪽에는 마음을 담아서 카드를 써주시면 되고요. 바깥쪽 부분은 원하는 대로 꾸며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스티커를 이용해서 다양한 형태로 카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봉투에 카드를 넣고 Thank you 스티커를 봉투 끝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완성이에요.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펠트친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